안녕하십니까?
안녕하세요.
그러셨습니까?
어제 식사로 잘 갔습니다.
네. 잘 나왔습니까?
예.
감사합니다. 오늘 샵 갔다 왔습니다. 오늘 아침부터 기자님들 비 받고 더트롯쇼 오늘 잘하고 오겠습니다.
하트도 한 번만 해주세요.
기자님 사랑합니다. 오늘은 기자님들 겁니다. 항상 감사합니다.
저번처럼 한번 수트 멋지게 한번 날려보시죠. <laughs> 예, 너무 멋졌어요.
말씀입니까?
감사합니다.
부끄럽습니다.
예, 방송 잘하세요.
네, 좋은 하루 되십시오. 네, 네, 기자님들 화이팅! 네.